지금 시각은 일곱 시 십오 분 아침입니다. 오늘은 이비에스 일단 해봐요. 생방송 한 시. 생방송 한 시 프로그램에 출연하기 위해서 아침 일찍 메이크업실로 가고 있습니다. 팽수 안녕?
안녕. 널 보면 인사를 한번 해야 될 것 같은 안녕.
아침 먹고 땡 집을 나서려는데 화려한 햇살이 나를 감싸네. 나만 바라보는 시선을 느끼며 거들먹 거들먹 걷다가.
밟았네 똥, 밟았네 똥, 똥, 밟았네 똥. 계속 이러고 있어. 여기 언니 입에서.
일단 해봐요.
뭘 해봐.
두 시간 남았어요. 리프팅을 좀 했으면 좋겠어요. 난. 어? 그러니까 어려 보인다.
어플 얼굴제.
어.
어플, 어플을 리프팅을 스스로 해주나 봐.
신기하다.
그럼 자기 얼굴을 봐요, 이렇게. 보면서.
진짜일까? 아, 진짜구나. 모형이 아니었어. 왜 끓이는지 아세요? 스튜디오가 추워가지고 두 분이 추워서 지금 끓이고 있는 이 여름에.
야, 진짜 너무 추워.
방송국은 이런 시스템들 때문에 에어컨을 빵빵하게 튼답니다. 저는 지금 추워 죽겠어요. 얘는 따뜻하대요. 딱 적당하대요.
어떻게인지 알았어. 아무도 안 켜주면 내가 켜야지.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
생방송 스튜디오장입니다.
네, 알았어요.
네.
아, 몽몽이 오늘 안 왔어요? 몽몽이.
지현 씨, 안녕하세요.
어?
안녕하세요. 오늘 함께 해주실 분부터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트로트 가수 박주희 씨 나오셨습니다. 두 분 반갑습니다.
간단하게 해 먹을 수 있는 영양 만점 전복 냉국 입맛 잃으신 분들 오늘 이렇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
안 쓰고 할 수 있는 요리.
정말 새로운 거를 진짜 많이 배워요.